아, 인스타 무물. 그 인스타 무물 하면은 거의 100개가 온다. 그러면 30개가 이세돌 얘기. 그리고 50개가 형 귀여워, 형 사랑해. 그리고 이제 한 30%가 이제 진짜 질문다운 질문. 거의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20%, 20%. 아, 말을 잘못했네요. 아, 좀 닥쳐 그냥. 아. 나도 어렸을 때 회수권 샀는데. 그 있잖아, 그 지하철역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이 중간에 쭉 튀어나와가지고 그 뭔지 몰라요? 저 그거 썼어요, 어렸을 때. 초등학교 때까지. 아, 내가 중학교 때부터 교통카드가 생겼을 거야. 그 티머니 교통카드라 그래가지고 내가 6학년 때까지만 해도 그 버스 요금이 150원이었어요. 내 그 초등학생 가격이. 내가 이제 그 버스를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타고 고등학교 때까지 타고 이제 졸업할 때 보니까 한 가격이 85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. 900원인가? 어른이 1100원 이랬고 학생이 800원 900원대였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가지고 가격이 많이 오른 거지. 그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작은 마을버스 같은 버스 있잖아요. 내리고 타는 게 같은 마을버스 뭔지 알아요? 좀 대형 버스까지는 아닌데, 예, 그 진짜 마을에 돌아다니는 약간 그런 조그만한 거 있잖아. 근데 그게 점점 바뀌더니 진짜 대형 버스로 바뀌더라고. 그래서 진짜 나중에 보니까 좀 신기해. 나 어렸을 때 진짜 그 자그마한 버스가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갑자기 졸업할 때쯤 되니까 그게 완전 큰 버스로 변해가지고 내가 계속 그걸 타고 다니고 있더라고. 아, 근데 버스가 다 좋은데 진짜 비 오는 날이 개같지 진짜. 아, 그 진짜 버스 타려고 우산 접을 때랑, 아, 바지랑 그 다음에 막 신발 양말 다 젖고 진짜 재수 개 없는 날에는. 아, 근데 진짜 어저께 양평 갔다 오니까 되게 좋더라. 아, 그냥 산만 보고 있어도 좋더라. 그냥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렇게 그냥 서 있었거든 그냥. 아우, 너무 좋더라 그냥 진짜 그 공기며 그 앞에 막 냇가 흐르고 막 이러니까 아, 진짜 이제 좀 사는 것 같더라고. 전 찐따라 빠지 이런 거 잘 못해요. 아니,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태어나서. 제가 유치원 때 빼고서 캐리비안 베이 한 번도 안 가봤고요. 뭐 이런 수영장을 유치원 5학년 이후로 한 번도 안 갔던 것 같아요. 목욕탕 많이 갔는데 수영장은 안 가봤지. 목욕탕 가가지고, 아니 목욕탕에서 그냥 탕에 들어가 있는 게 난 더 좋았는데. 근데 이제 아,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 캐리비안 베이나 이런 데 갈 거면 몸이 좋아야 된다 이런 좀 나만의 그 기준이 있어가지고 몸이 안 좋은데 어떻게 가? 뭐 이런 게 있어갖고, 아, 그냥 뭐가 내가 좀 그래. 내가 찐따일 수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좀, 아, 뭔가 더 안 가게 돼. 물안경 안 써본 지가 진짜 한 진짜 10년 넘은 것 같은데. 수영이 진짜 살 진짜 많이 빠지는데. 그래 딱 수영 끝나고 아이스크림 그 와 아세요? 와나 육개장 사발만 먹으면은 그냥 그게 그냥 그 극락이었는데. 병무청에 평점 역전당한 우마무스메.
아, 진짜 병무청 가면은 진짜 거의 세뇌교육 당하는 급인데 거기 이렇게 적어놓은 거 보면은 굳건이부터 해가지고 약간 진짜 세뇌당함 진짜 애국심 막 <laughs> 굳건이 이지랄 <laughs> 이런 <laughs> 굳건이. 아니 일단은 그 <laughs> 신검 받으러 가면 애들 표정 다 환상이야. 다 나라 잃은 애들 표정이고 다 좋은 애들 하나 없어 진짜. 다 이거 땅 보고 있어. 다 땅 보고 웃지도 않아 진짜. 다 웃지도 않고 <laughs> 그냥 옷 갈아입고 그냥 진짜 그 분위기. 아, 그리고 존나 조용해요 진짜. 애들이 뭐 원래부터 그런 분위기가 뭐 누군가가 이렇게 뭐 여기서 무조건 정숙해야 됩니다 이런 분위기를 조장하지도 않아. 그냥 존나 조용해 애들. 아무 말도 안 해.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개조용하고 그냥 조용합니다 그냥 진짜. 여러분들 토요일날 학교 안 갔었죠? 나 학교 갔었어. 나 어렸을 때 난 토요일 학교 갔지. 놀토가 막 갑자기 생기는 거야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은 학교를 안 가는 토요일 이러다가 이제 주 5일로 바뀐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난 이제 그 과정을 다 경험했지. 그래서 이제 토요일 날은 무엇을 하느냐? CA 시간이 있었어. 그렇게 해서 이제 그날은 학교 수업을 가도 일찍 한 4교시밖에 안 하는데 그 CA 시간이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무슨 감상반 이런 거 들어가가지고 나 때는 난 그거 했거든. 영화 감상부. 그리고 제가 진짜 극장 가서 영화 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영화 많이 봤지. 볼링 막 되게 많았어요. 막 마술부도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비즈공예 <laughs> 무슨 비즈공예 부 막 이런 것도 있고. 그리고 그 CA도 다 차면 못 가. 그래서 나중에는 막 이런 비즈공예 이런 쪽으로 좌천되는 사람들도 많아요. 이제 1년은 이거 했으면은 이제 내년에는 그것도 이제 빨리 차가지고 못하고 이제 비즈공예 이런 데로 다 좌천되는 거지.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가갖고 이제 노잼인데 이제 수업 듣고. 디지바이스요. 아니 그때 저 그거 있었어요. 그 탑블레이드가 좀 유행했어가지고 그 탑블레이드 그 카이가 쓰는 뭐 이거 있어 그거. 그거 있었어. 그거 있었고 그 다음에 아따맘마 가족놀이 세트 있었고 그런 거죠. 아, 유희왕은 초등학교 6학년 때. 아, 나 그거 진짜 돈만 모으면은 그 한 상장씩 사가지고 나 진짜 막 미카엘도 다녔거든요. 그 진짜 유희왕 존나 좋아했어가지고 막 카드 시드 다 해가지고 카드팩에다가 보관하고 막 그랬는데 그때 그 유튜브에도 그 썰이 있긴 한데 그거 전사덱을 만들었는데 친구 집에 갔다 온 뒤로 없어진 거야. 근데 아직까지도 나는 걔가 훔쳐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걘 지가 아니래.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거 전사덱 다 잃어버리고 나서부터 접었지 그냥. 그래서 그 옛날에 그 카드팩이나 이런 거 사면은 그 문방구에서도 팔았는데 유희왕 대전하는 그 종이로 해가지고 이제 그 결투장이 있어. 그거 책상에다 깔고 뜨는 거야. <laughs> 거기다 덱 올려놓고 아침에 이제 조회 시간 같은 날.
아니 내가 어렸을 때 그 잠깐 가세가 기울었을 때 그 시골 학교를 전학 간 적이 있었어요. 전교생이 20명인가 뭘 한 존내 적어. 거기는 이제 시골이니까 내가 그때 초등학교 5학년이었거든? 근데 무조건 7교시까지 하는 거야. <laughs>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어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늦게 보내주냐 했더니 일찍 가면은 어머님 아버님들 다 농사하시고 이러는데 안 된다고. 그래가지고 늦게 집에 보내는 거래. 난 돌아버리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와, 난 도대체 왜 일찍 안 보내? 나 집에 가서 게임해야 되는데. 나 그때 학교 다녔을 때 그때 그런 기억이 있었어요. 그 집에 존내 늦게 보내는 거야. 아, 그래 애들 대화하는 것도 존나 웃겼어. 뭐 너네 아버지는 뭐 그 뭐 벼 언제 하시기로 했냐 했더니 뭐 사과 좀 가지고 가라 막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막. <laughs> 난 그냥, 나는 <laughs> 너무, 아니, 그거 뭐 너희 집 요번엔 농사 잘 됐냐고 뭐 이런, 진짜 그런 얘기를 해요, 애들이. 그때 재밌었지. 나름 추억이었지. 그리고 그때 여자애가 한 명 있었는데, 여자애 키가, 내가 그때 키가 161했나? 그랬을 거예요. 내가 161했는데 여자애가 키가 168인가? 아, 진짜 존나 큰 애가 있었어. 존나 큰 애가. 존나 큰 애가 있었어. 그래가지고 나보다 키가 컸어, 여자애가. <laughs> 그래서 약간 좀 되게 신기했었어. 잔인한 애니메이션 원하시면, 아니 내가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매력적으로 느낀 세계관이 원피스, 그 다음에 진격의 거인. 그러니까 그 진격의 거인은 사람이 그 성벽 안에 갇혀서 그 외곽에는 그 뭐야 거인만이 살아서 거기에 약간 이런 미지의 느낌? 그게 약간 좀 약간 궁금증을 좀 자극한다 그래야 되나? 좀 그런 게 있고, 원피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냥 대놓고 모험이고 항해 약간 이런 거여가지고 막 무슨 능력이 나올까 막 이런 것도 그렇고 좀 그랬지. 그랜드라인 막 레드라인 이런 게 있어갖고 막 좀 막 해왕류 막 이런 거 있고 막 바람이 불지 않는 바다 막 이런 것도 있고. 머리를 펌을 했는데 머리를 한 번도 안 잘라서 꼬이고 지랄이 난 거야 지금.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, 그래서 머리를 한번 잘라야 돼요. 예, 지금 펌을 한 상태인데 이게 무슨 펌이더라 이게? C펌이었나? 아마 그럴걸요? 아 그냥, 아 근데 이제는 너무 많이 가가지고 그냥 매번 하던 대로 해주세요 그러면 해줘요. 그냥 매번 하시던 분이 있어가지고 거의 지금 몇 년째 다니지? 한 3년째 다닐걸요? 아 그래서 맨날 그냥 아우 맨날 다른 머리 좀 하라 그래도 아 그냥 맨날 하던 대로 해주세요. 근데 내가 한결같이 그 3년 동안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왜 오늘은 담배 안 펴요? 맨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제가 여기를 2년 넘게 다니고 3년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저 담배 안 핀다니까요. <laughs> 아, 맨날 그 이제 펌하고 잠깐 머리 이렇게 잠깐 쉬는 시간인데 오늘은 담배 안 펴요. 그래도 저 담배 안 핀다니까요. 아 맞다. 약간 건망증이 있으신 건가. 아마 요번에도 가면 또 물어볼걸요? 담배 안 피냐고? 아우 근데 기름 너무 많이 들어갔겠다.